야, 지금 시작하신 지 4개월 정도 되셨는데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매출은
혹시 이분은 직원분이신가요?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육주마니 사장 강범준이라고 합니다.
사장님 어떤 식당이시죠?
여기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야,
훈연으로 굽는 바베큐 전문점이에요. 삼겹살, 목살.
야, 작업 시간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6시간 걸려요. 6시간. 이게 이제 마블링 보면은 웬만한 쇠고기보다 그러니까 이게 고기가 부드럽고 맛있어요.
이야, 이거를 6시간 훈연하신 거죠?
6시간 훈연한 거.
야, 와,
목살인데 마블링이 이렇게 좋아요.
와,
그러니까 통으로 목살을 굽는 데는 아마 한국에서는 없을 거예요. 저처럼. 이게 되게 힘들거든요. 통으로 익히기가 정말 힘들어요. 이거 굵기 때문에.
음,
목살은 거의 7시간, 8시간도 구워요. 이게 안에 안 익으면 심부 온도가 72도 이상 될 때까지 구워야 되거든요. 이게 보면은 안심식당은 종로구에서 이제 와가지고 이거를 다 이게 돼야지 이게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어,
왜냐면은 저희는 수저도 따로 나가고 1인 반찬으로 나가요.
네,
1인 반찬으로.
어. 사장님 경력은 어떻게 되신 거예요?
경력은 지금 1년 됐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공기청정기도 있고 에어컨도 평소에 비해서 대용량으로 만들어 놨고 운영한 지는 뭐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laughs>
사장님 이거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나요?
원래는 사업하다가 좀 안 좋아져가지고 시골에서 좀 한 1년 정도 쉬었어요.
혹시 이분은 직원분이신가요?
안녕하십니까. 동생. 동생입니다. 친한 동생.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몸이 굉장히 좋으세요.
맨날 보면. 원래 태권도 선수였다가 헬스를 좋아해서 이제 운동을 하는 친구.
이야,
이 마크가 훈연했을 때 나오는 마크예요, 이게. 아, 이게 이름이 있는데 이렇게는 안 나와요.
원래는 이렇게 안 나오는 거죠?
이게 잘 익었을 때 이 표시 같은 거예요. 이 이름이 있는데 까먹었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은 저랑 동생들이랑 먹어서 이렇게 나가는데 원래는 야채랑 볶아갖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세나도 39만 원이에요. 이렇게. 점심 백반에는 이렇게 된장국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딱 조미료 하나도 안 들어가고 멸치랑 다시마 육수 내서 1시간 동안 우려내서 된장만 들어간 거예요.
음,
1시간에 한 번씩 고기가 이제 계속 굽다 보면 말라요. 그리고 레몬하고 맛술하고 해갖고 이렇게 뿌려줘야지 고기가 안 말라요.
음.
숯도 1시간에 한 번씩 숯을 또 채워줘야 돼요.
사장님, 이 기계는 가격이 어느 정도 하나요?
이 기계. 이게 120만 원. 그러니까 뭐 한국 것도 있는데 나중에는 이거에 한 10배 정도 되는 게 있거든요. 공장 차릴 때는 그거 사가지고 그걸로 해야죠.
사장님, 이렇게 인테리어도 멋지시게 하셨는데 창업 비용은 어느 정도 드셨나요?
창업 비용은 한 5천만 원 정도? 인테리어가 여기가 이제 전기랑 이런 거를 다 새 걸로 다 해야 되고 다 털어냈어요.
음,
다. 여기 있는 거 그냥 다 싹 다 바꾼 거예요. 지금. 의자도 다 만들고 전기 배선, 뭐 조명, 에어컨 다. 오픈한 지 지금 4개월 정도 됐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먹은 사람들은 반응이 다 맛있다고 하니까 좀 힘을 많이 얻고, 배달을 하다가 반응이 좀 괜찮아져서 이제 홀도 오픈을 하고 배달도 같이 지금은 하고 있는데, 홀이 좀 잘 되면 이제 배달을 좀 줄이고 이런 식으로 지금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지금 시작하신 지 4개월 정도 되셨는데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매출은 지금은 조금 경기도 안 좋고 추석 전이라 조금 떨어졌는데 최고 매출은 120만 원까지 나왔었어요, 하루에.
야,
그리고 뭐 평균적으로는 뭐 30만 원 이상씩은 계속 되고 있고, 저번 달 같은 경우는 여기 홀에 꽉 차고 줄 서서 기다린 적도 있고, 단체 예약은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꼭 단체 예약을 해서 저녁에는 그냥 다른 손님 안 받고 그들만 이렇게 뭐 생일 파티나 뭐 모임 이렇게 여기를 다 대관을 해주고 있어요.
음,
점심 특선, 네, 반찬 5가지랑 상추쌈하고 고추 이렇게 나오고 삼겹살, 목살 120g, 국하고 밥하고 다 나오고.
점심 특선도 있네요. 음, 음.
먹자.
사장님, 이렇게 창업하시려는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그 프랜차이즈를 하면 물론 처음에 자리 잡기 좋고 뭐 매출도 올라가지만, 그럼 프랜차이즈에서 이제 재료값을 40%를 띄어요. 그리고 뭐 홍보도 해주고 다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업주들이 가져가는 금액이 적어요.
음,
근데 개인적으로 정말 남들이 안 하는 걸 개발을 해서 오픈을 하는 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삼겹살집을 하려고 했었으면 안 했을 거예요.
음.
근데 이제 훈연 삼겹살은 우리나라에도 없으니까 먹히겠다 싶어서 운영을 하게 됐는데, 손님들 반응도 좋고 발전 가능성을 제가 계속 보니까 계속 또 다른 목표를 생각을 하고 뭐 더 힘을 <laughs> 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체인점 대표가 됐을 때 우리 체인점을 오픈한 사람들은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줄 거예요. 제가 시스템 다 만들어 놨으니까. 홍보도 지금부터 홍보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리뷰나 인스타 뭐 다 맛있다고들 얘기를 하고, 일단 뭐 친절하고도 얘기 많이 하고, 뭐 체인점보다는 조금 더 생각을 해서 남들이 안 하는 메뉴를 개발을 해가지고 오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사장님, 육즙만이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laughs>